도산공원에 가쁜 세라 등장!
Who is Thera?
더마쎄라 팝업스토어 일단 가봄. 오, 뭐야 뭐야? 자동문이야?
Welcome to Thera House.
가장 먼저 보이는 건 프라엘 브랜드 라인업이에요.
Line up Dora Ta.
이 중에서 저희가 오늘 체험해볼 제품은 요거입니다.
LG Pro L, the Masera.
라운지에서 welcome drink도 한잔할 수 있대요. 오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상당히 welcome 받는 느낌?
One more please.
다 돌고 나서 목마를 때 딱일 듯? 저 예약하고 왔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바로 private zone으로 가시면 됩니다. 오, 떨려. 두근두근. 누르고 켜지면 바르고 쏘세요. 좀 팔자주름 없어진 것 같아.
Sap Ganning.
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하고 와서 솔직히 걱정했거든요. 근데 화장이 조금 지워져도 괜찮더라고요. 수정 메이크업까지 다 해주세요. 응? 더 예뻐진 듯.
Sara Ta.
저는 예약 못했는데요. 괜찮아요. self zone에서 하시면 돼요.
Yes, I can.
포토존은 없으면 섭하죠.
Life is good.
저 오늘 여기서 프사 건졌어요. 루프탑으로 올라갈까요? 포토존에서 사진 한 번 더 찍어주고. 와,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세라, 집 좋네. 잠깐, 이건 뭐예요? 타투를요? 여기서요? 어플로 도안 고르면 에코백에도 샥, 옷에도 샥, 피부에도 샥 하고 1층으로 다시 내려가면 뭐야, 나 언제 샀어? 야무지게 모은 스탬프로 굿즈까지 get! 세라야, 오래오래 행복해야 한다.
Thanks, Thera.